쇄지고기. 정직한에 엄마가 들어선다. 가매에 물을 붓고 부싯개로 내려 우글 때리고 앉아 비집게로 불을 일구어 아궁이에 마른 강내 이파리에 붙인다. 불이 활활 타오르자 앞감에 입합을 짓고 옆감엔 지짐이도 지지고 뒷감엔 도티죽 쓸 준비도 한다. 오늘은 나그네의 생일이다. 엄마는 어렵게 구한 쇠지고기도 다른 가매에 얹는다. 어제 슬기에 실어온 잡채를 부싯개에 잔뜩 집어넣자 가매가 세게 끓는다. 엄마의 이만대기에 땀이 돋는다. 상을 차리자 막내가 엄마, 나 쇠지고기 거불해 주어. 엄마는 입합에 쇠지고기를 거불에 담아 막내에게 준다. 막내야, 쇠지고기가 질겨서 많이 먹기 힘들 텐데. 아비가 걱정스러운 눈으로 쳐다본다. 엄마도 같은 얼굴이다. 일 없어 다 먹을게요. 막내의 도투스러운 답이다.